자, 6번 타자 구리엘. 자, 1-0. 투수 정대현.
아싸!
아!
스트라이크! 아무도 삼진 삼진!
진우야.
네, 아, 던진다 던진다!
진우야?
스트라이크! 네, 엄마!
진우야! 용돈 남았니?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 엄마! 아, 진짜 보고 있잖아요. 캬, 시원하다! 아, 역시 미남자 잘생겼어! 천안에만 있긴 아까운 미모지! 유진우를 서울로!
진우야!
어, 엄마!
용돈 남았니?
아, 엄마! 와, 진짜, 진짜, 아, 짜증나, 진짜. 아, 아, 씨.
용돈 남았니?
아, 어! 다녀오겠습니다! 아, 진짜, 아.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아. 아. 아!
야야야! 설리나!
아, 그냥 가자.
왜 이래? 미남이라고 하면 춤도 추면서?
맞아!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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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그만해! 오늘 그럴 기분 아니야.
진짜 무슨 일 있나 본데? 무슨 일이야?
그래, 우리한테 말해봐.
아, 우리 엄마!
맨날 나만 보면 용돈 남았냐 물어보잖아. 나만 보면 할 말이 그거밖에 없나 봐.
야, 좋은 거네. 나 용돈 없는데 우리 아빠 물어봤으면 좋겠다.
이 바보야, 눈치 좀 챙겨! 어휴.
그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족사진 그리기 발표해볼까요?
네!
오늘 첫 번째로 발표하고 싶은 학생?
이건 제가 가족과 함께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장면입니다. 저희 강아지가 무척 귀엽지 않나요?
질문이요! 강아지 이름이 무엇입니까?
알밤이입니다. 알밤처럼 동그랗고 귀엽고 코를 축축하답니다. 심지어 너무 조금만 해서 지난번에 실수로 알밤의 꼬리를 밟았는데
장난은 그만 치고 다음은 번호.
저는 가족과 함께 동물원에 갔을 때를 그렸습니다. 이쪽은 누구였지? 아, 큰 누나고요. 이쪽은 작은 누나입니다. 이쪽은 저고요. <clears throat> 이쪽은 엄마, 마지막 이쪽은 얼마 전에 게임기 해주신 저희 아버지입니다.
게임기요?
네, 위대하신 아버지께서 사주신 게임기에는 특별한 게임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주로 하는 건 뛰어 마리오 파티랑 띵가 딩가 딩가 동물의 숲이랑 하, 철권이 있습니다. 특히 철권은 제가 진양한 캐릭터를 주로 키우는데 발차기가 아주
게임 얘기는 나중에 하고 가족 마저 소개해볼까요?
아, 죄송합니다.
다음은 현준이.
집에 있는 햄버거 우리 가족을 소개했습니다. 이건 아빠, 이건 엄마, 이건 동생, 그리고 이건 저입니다. 아빠는 메론 농사 지으시고 엄마는 빵을 만드시다. 그리고 저격주도 제일 잘 지시다. 그래서 저는 맨날 빵이나 메론을 많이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맨날 현준이가 빵을 챙겨오는구나?
네.
자, 마지막으로 진호.
이쪽은 저희 엄마고요.
용돈 남았니?
이쪽은 저입니다. 저희 엄마 아빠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엄마랑 단 둘이 살고 있습니다. 뭐 저도 알밤이 같은 강아지 한 마리 더 있으면 더 좋긴 하겠네요.
근데 엄마랑 단둘이 살면 좀 심심하지 않아?
뭐 어때? 얘는 엄마랑 살고 난 아빠랑 사는데 우리 둘 맨날 게임해서 하나도 안 심심해.
아, 그래 그래. 발표 잘 들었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아직 급식실 공사 중이라 도시락 먹어야죠. 손 씻고 식사합시다.
자, 마이크 테스트! 지금부터 성남통통배 요리대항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요리! 아빠가 청와대 수석 요리사 출신이라는 하람이의 부드러운 연어 초밥!
빨리 사자마자 사르르 녹아버리는 이맛은 마치
잠깐만, 나에서 뭔가가 피어나는 것 같아.
아, 아름다운 연어꽃이 피어나는구나.
자, 오늘의 두 번째 요리! 천안 최고의 중화요리 레스토랑 정우밥점의 아들 임정후 군의 탕탕탕 탕수육! 아니, 이 맛은?
적당히 달콤하고 적당히 짭조름하다. 잠깐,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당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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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치아 사이에 무언가 남아있는 것 같아. 생생해 무언가 뛰어노는 것 같다고.
용이다! 드래곤이야!
자, 오늘의 마지막 도시락! 최고의 미남자 서울미남 최고의 도시락은?
우와, 이게 뭐지?
그것도 몰라? 피자!
비빔밥이야.
아, 비빔밥이 뭐가 맛있어? 야, 얘들아, 어디가? 아니,
달달!
진우야, 무슨 일 있어?
애들은 몰라도 돼.
왜 그래? 무슨 일인데? 빈속에 물 마시면 배 아파.
아, 그게 어제 저녁에 와, 우리 엄마가 저녁을 차려버리셨다. 아, 진짜. 잘 먹어보겠습니다. 아, 에이씨, 치킨 값은 없겠지? 아, 앞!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밥이 맛있는 게 왜?
우리 엄마 요리 몰라?
아,
분명 수상해. 맛있을 리가 없잖아.
그렇네. 진우네 엄마 밥이 맛있을 리가 없지.
아, 아니 맛 미안해.
됐어. 나도 맛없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어제 식당은 정말 환상적이었어.
그럼 뭐야? 어제 식탁은 도둑이 와서 차려줬나?
식탁 차려주는 도둑이 어디냐? <laughs> 도둑이 아니야. 내가 생각할 땐.
네가 생각할 때?
내가 생각할 때는.
때는?
우리 엄마 남자친구가 생긴 거야.
난 또 뭐라고?
우리 아빠도 여자친구 있어. 지금은 엄마지만.
주한이 엄마 진짜 좋으시잖아. 천사가 따로 없셔. 진우 잘 됐네. 요리왕 아빠가 생길 수도 있잖아.
맞아. 맛있는 것도 맨날 먹고 좋겠다.
좋겠다. 정말 좋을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아빠하고를 준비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아빠는 없었다. 첫 번째 부부입니다. Let's go!
잘 놀아주는 아빠.
진우야, 아빠랑 닌텐도 게임 할까? 닌텐도 게임? 잠깐 잠깐, 축구가 더 재밌겠다. 아니 아니, 야구가 더 재밌어. 잠깐 잠깐, 그냥 축구공으로 야구를 하면서 닌텐도를 하자. 공부 내일 해. 자, 내일 자. 밥 내일 먹자. 노는 게 최고야.
그래! 아, 안 돼. 사람이 어떻게 놀기만 해.
아, 이번 아빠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요즘 진우의 최고의 관심사는 무엇이죠?
멋입니다. 자칭 소입니다. 진우의 멋진 모습을 돋보이게 해줄 패션 센스. 이 중요한 부분을 채워줄 아빠 후보가 있죠? Let's go!
멋쟁이 아빠.
아들아, 패션에서 나를 돋보이게 하는 포인트 아이템은 매우 중요하단다.
포인트!
바로 모자! 진우가 좋아하는 정열의 빨간 캡 모자. 아차차, 포기할 수 없지. 섬세함의 상징 분홍 캡 모자. 저도 잊지 말아주세요. 노란 캡 모자. 잠깐, 이것도 놓칠 수 없지. 파랑.
그만! 아니, 모자를 몇 개를 쓰는 거야!
아! 진욱은 실망하기 이릅니다. 저희에게는 비장한 아빠 후보가 있죠?
그럼요! 이번 아빠 후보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말하기도 입 아프죠? 바로 만나보실까요?
Let's go!
다정한 아빠.
진우야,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네. 옷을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
아, 따뜻해!
진우야, 아침에 혼자 학교 가는 거 위험하니 아빠가 데려다 주마. 아니 진우야, 아무래도 학교에 사람이 너무 많으니 아빠가 옆에 딱 붙어서 지켜주마. 아니 우리 진우야, 이렇게 어린 네가 화장실에 혼자 가다니. 아니야, 아빠가 따라서 함께 힘을 주마.
싫어, 다 싫어, 저리 가! 다! 아, 진짜!
아휴.
진우야, 힘내.
근데 어제 저녁에 뭐 먹었어?
뭐? 아니, 너는 지금 이런 상황에.
아, 아니 그냥 궁금해서 어제 저녁 메뉴가 뭐였어?
아, 소고기 미역국.
아, 나도 소고기 미역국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 고소해! 에? 참기름이 솔솔! 에? 아, 우연이겠지. 어제 소고기 미역국이랑 같이 뭐 먹었는데?
짭조름한
보리굴비!
잠깐! 진우네 엄마 혼자? 원편의 아빠 혼자?
소고기 미역국? 보리굴비?
이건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
오, 줄리엣, 당신을 사랑하오. 이 소고기 미역국을 걸고 맹세하겠소.
로미오, 하지만 우리 이제 곧 남매가 되는 걸요. 마치 두 마리의 보리굴비처럼.
딱 당신뿐이요.
저도 사랑해요, 로미오.
으아! 내가 원표랑 형제가 된다고? 아, 아니야. 엄마한테 가겠어. 엄마한테 가서 직접 물어볼래. 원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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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시작해볼까? 고추장 2스푼, 된장 1스푼. 부족해! 어? 소금이다! 됐다! 이 정도면.
엄마! 엄마! 손이
진우야.
맛있어.
근데 용돈 남았니?
아, 엄마! 아, 진짜 아니야! 아, 진짜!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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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